주세요. 사랑하는 세종이모님 어서 나오십시오. <laughs> 네. 어디 다녀오시다 그렇게 뛰어오신대요. 잘 나오니까.
아니 영광입니다. 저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저는 점수에 상관없이 사실 허수아비 저 써니한테 배웠어요. 저는요. 그러니까 가사도 사실 잘 몰라서 가사 이거 없으면 저 큰일 나요.
예, 가사 얘기 나옵니다.
예.
예. 인사 곱게 하시고 차렷.
안녕하세요. 써니한 노래자 오른팔 세종 이모 인사드려요. 여자 아싸 좋다. 유튜브 시청하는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허수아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들도 집을 찾네 방향암 저 들판에 허수를 기다리며 가을비는 차가운데 홀로서 허수아비 떨어진 낙엽처럼 바람 따라 가고파도 전나무 빌려선 한 걸음도 꿈이 안 가. 봄나비 어깨에 앉아 돌던 모습 아련한데 울며 가슴 속에 시름꽃만 피고 지네. 네 번 듣고 부르고 있습니다. 용서하세요. 아서라 풍한설 떨며 떨며 봄 그려도 첩이 가슴 속에 서러움만 쌓여가네 외로운 허수아비. 오늘도 기다리는 이내 몸은 헛수인가. 전나무 빌려선목 한 걸음도 꾸미렸나. 봄나비 앞에 앉아 놀던 모습 아련한데 오늘도 어제처럼 기다리는 허수아비, 기다리는 허수아비. 영수와 품바님 허수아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훌륭한 스승이 그 제자가 또 이렇게 훌륭하게 노래를 잘 불렀습니다. 네 번 듣고 했다는 게 좀 실감은 안 나지만은 믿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노래 너무 잘하셨죠? 무대를 거의 장악하셨습니다. 자, 우리 옥구슬리님이 지금 안 오신 관계로 우리 김일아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김일아님 어디 계시나요? 김일아님, 나그네 소름 신청하신 분 계시나요? 네네네네. 자, 김일아님 하시고 초원님 하시고 그다음에 창선이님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초대 가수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일아님께서는 오늘 참가곡이 나그네 소름입니다. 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어서 나오세요.
정날이 지나고
네, 너무나도 구수하게 노래를 잘 해주셨습니다. 정말 오늘은 우리가 축복을 받은 것 같아요. 하늘에 구름 한 점 없고 바람 한 점 없고 꼭 마치 어릴 적 운동회 때 설레는 마음으로 운동장에 나온 그런 기분으로 오늘 여러분들과 허수아비 가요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한번 박수 한번 저한테요. 아! <laughs> 진짜 그랬어야지. 자, 사회자한테 특권을 준 게 있습니다. 제 얘기를 잘 안 들으신 분들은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전망하지 마세요. 자, 배 10박스를 저한테 알아서 풀어라 그랬거든요. <laughs> 그런데 뭐 저한테 뭐 전화를 한다든지 문자를 한다든지 뒤로 쫓아오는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저랑 눈을 자주 마주치고, 아, 그런다고 안 줘. <laughs> 응원을 열심히 하시는 분, 제 눈에 띄신 분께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는 정말 귀한 배래요.
꿀이 뚝뚝뚝뚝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건강에 좋은 배. 자, 저랑 눈을 자주 마주신 분, 그분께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아셨죠? 자, 이번에 모실 분은 초원님이에요. 삼각관계라네. 어떤 분하고 도대체 삼각관계신지. 아, 벌써 선글라스 끼고 올라오신 포스가 달라요. 자, <laughs> 무대 중앙으로 모셔서 삼각관계 청해 듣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반갑습니다. 초원입니다. 누군가 한 사람 울어야 할 사람 삼각형 기도의 손 세 사람 사랑 사랑을 고백하며 친구가 울고 우정을 나누자니 내가 내 사랑이 우네. 하필이면 왜 내가 나를, 하필이면 왜 내가 나를 사랑했나 우는 세상. 누군가 한 사람은 울어야 한 사람 삼각형을 만들어 기도의 손 세 사람 세 사람 사랑을 고집하며 친구가 울고 우정을 따르자니 내가 우네 사랑이 우네. 하필이면 내가 나를, 하필이면 내가 나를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따라단딴따라라라. 감사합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그 중에 저도 있는 거죠? <laughs> 저한테는 관심이 없으십니다. 벌써 마지막 주자가 지금 뒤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떨리실까요? 아니면 자신감으로 올라오실까요? 저도 이게 참 궁금합니다. 자, 한 분이 오늘 안 오신 관계로 기권 아닌 기권이 돼서 지금 총 14분이 경연을 펼치고 있는데, 옥구슬님. 그래요? 오셨어요? 아, 바꿨나요? 아, 그럼 총 15분. 그러면 창선이님 무대로 모셔서 허수아비. 아까는 그분의 제자분도 올라오셨는데 오늘 스승님이 올라오신다고 합니다. 아, 허수아비. 자, 어서 나오세요. 멋있어, 멋있어. <laughs> 뭐야. 야, 음원 점수를 기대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또 셋까지 같이. 안녕하세요, 창선입니다.
자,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우리 천사각설 영신아 부마님 1회 허수아비 가요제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영광 주셔서 감사합니다. 싸! 허수아비.
새들도 집을 짓네 황량한 저들녘에 버스를 기다리나 가을비는 차가운데 홀로선 허수아비 떨어진 낙엽처럼 바람과 타고 정나무 빌려서
한 걸음 더 꿈의 영광 봄나비 어깨 앉아 놀던 모습 후련한데 불나비 가슴 속에 시린 것만 피고 지네. 아버지! 배꼽 인사. 안녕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싸! 아서라 붕붕 한설 하며 떨며 봄이 느려도 저비 가슴 속엔 서러움만 쌓여가네. 외로운 허수아비 오늘도 기다리는 이래봄 허수아비 정남을 빌려서 한 걸음 더 꿈의 영광 봄나비 어깨 앉아 놀던 모습 후련한데 오늘도 어제처럼 기다리는 허수아비 기다리는 허수아비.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야, 오늘 이 가요제를 위해서 정말 많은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그냥 또 내려가면 서운하잖아요. 잠깐 인터뷰 좀 하고 싶어요.
네.
네.
선글라스 벗어도 돼요?
아, 벗어야지.
아우, 야, 되는 게.
<laughs> 눈을 베는 게 없대요. <laughs> 자, 이 가요제를 위해서 연습을 많이 하셨나요?
네, 연습 많이 했어요.
이 컨셉은 어떤 컨셉인가요?
컨셉이 파리 패션. 내가 엊그저께 미국 저 파리 갔다 왔거든. 이 의상 사러. 한국에는 없어요, 이런 의상이.
그래요? 그 심사석에다 인사는 하셨나요, 약간?
아, 내가 아까 인사했어요.
<laughs> 무설스님.
보현스님, 아니,
<laughs>
무선스님, 사랑합니다. 내가 노원이 와서 가수 금성훈님, 가수 김현희, 신사연님 사랑합니다. 나 표 안 주면 안 돼요.
이렇게 끼도 많고 이렇게 열정이 많으신 분이 왜 진작에 연예계로 진출을 안 하셨는지 제가 그게 참 궁금해요.
저는 소주 한 잔 먹어야 올라와요.
아, 그래. 그럼 지금 한 잔 드셨어요?
네.
취중에 지금 노래하신 거예요?
네.
그런데 손에 들고 있는 게 뭐예요?
아우, 이거 돈 누구누구 줬지? 아까 돈 줄 때 못 봤네.
그런 건 나눠 갖는 거예요.
아,
자, 줘봐봐. 자, 자, 하나 가져. <laughs> 자, 여기도 하나 가져. <laughs> 저기 이건 내 거요. 진짜 주는겨?
<laughs> 이건 내 거.
알았어. 일단 뒤에서 만나.
<laughs> 이거 뇌물이니까 여기다 10,000원씩 나눠주세요.
그냥 일단은 내가 갖고.
딱 5명이나 5만 원 맞네.
아, 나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분.
뇌물.
그리고 여기가 지금 여 사신 거죠?
네.
여 안에 지금 번호가 잘 나오면 저 뒤에 냉장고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건 눈에 뵈지 않죠? 저게 탐나죠?
이거 봐요. 71번.
71번.
아, 떨려.
<laughs> 자, 오늘 그 행운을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멋진 무대를 선사해준 창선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잘했게. 고맙습니다. 와, 대단하네요. 아니, 근다고 꽃다발은 또 팽개치고 가네. <laughs> 나는 이게 제일 좋던데. 참, 정말 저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분장까지 하시면서 멋진 무대를 선사해 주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 역시 역시. 아, 상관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제1회 영심아 허수아비가요제. 자, 마지막 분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 김성근님, 안동역에서 김성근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와, 어서 나오세요. 자, 대전에서 안동으로 출발하시는 그런 포스. 오빠 덕풍 잡고 올라와 봐봐. <laughs> 자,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 안동역으로 갑시다. 출발!
박수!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영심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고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꽃다발이 문제네. 어떤 분은 줬더니 막 신나서 이제 꽃다발을 딱 드리는 순간 <laughs> 가사를 살짝 건너뛰셨는데 와, 노래 정말 잘하셨네요. 아우. 가수를 하셨어도 될 것 같아요. 목소리 톤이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참가하신 15분 경연이 모두 끝났습니다. 갑자기 지금 심사석이 무지막지 좀 분주해졌습니다. 네. 자, 이쯤에서 자, 심사석은 또 심사위원 분들에게 맡기고요. 초대 가수 또 모셔서 노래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모실 분은 김채아 가수님.